안녕하세요. 메리츠 자산운용의 존리 대표입니다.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저와 저희 직원이 그동안 전국을 다니면서 버스 투어죠. 많은 분들 만나 뵙고 노후 준비의 중요성, 그 다음에 금융에 대한 관심을 불어일으키고자 많은 도시를 방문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계속 저희가 그걸 하고 있고요. 또 많은 분들이 또 새로운 요청이 오셔서 그때그때 저희가 업데이트 해드리는데요. 오늘 여태까지 들어온 모든 스케줄을 또 업데이트 해드립니다. 그래서 주위에 사시거나 아니면 가까운 데에 오셔서 만나 뵙기를 희망합니다. 감사합니다.